안녕하세요. 세포언니 한재원입니다. 오늘은 중년의 잠자리, 무엇이 문제인가 세 가지를 짚어보겠습니다. 중년의 잠자리 하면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사십 대, 오십 대 이후도 하고 살아? <laughs> 이런 생각 많이 하시거든요. 제가 이십 대 때 했던 생각이에요. 부부 상담을 해보니까 사십 대의 부부들이 안 해요. 무슨 소리냐고 하시겠지만요. 중년의 잠자리가 점점 소홀해지는 것이 부부들의 현실이라는 얘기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 중에 가장 큰 원인은요, 성관계가 중요하지 않다고 여기는 점입니다. 과연 성이 중요하지 않은가? 여러분들 어떠세요? 남성들이 사십 대가 되면은 꺾인다, 기가 죽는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람은 사십 대의 남성이 가장 많이 핍니다. 기가 되지 않고 꺾이고 하는 시기에 약을 먹으면서까지 바람을 피는데요. 그것은 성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다고 해도 과언은 아닐 겁니다. 부부 사이의 성관계가 없어질수록 남자들이 딴 생각을 많이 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모르시는 것 같아요. 또 여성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내의 경우도 여자의 성은 사십 대가 진짜다라고 얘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성을 진정으로 아는 여성은 사십 대라고 얘기할 정도로 여성의 성은 사십 대에 중요합니다. 근데 남편이 나한테 흥미를 느끼지 못한다는 걸 아는 순간 성감도 줄어들고요. 성에 대해서 열정적으로 불태워야 된다는 것을 자꾸 감추게 되죠. 아, 내가 너무 밝히는 여자가 될까봐 두려운 나머지 자신의 성감이라든지 성욕을 감추고 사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성이 중요하지 않다라고 여기는 인식, 이것이 중년의 부부의 관계를 리스로 만들어가는 겁니다. 그럼 두 번째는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사십 대가 돼서도 오십 대가 돼서도 여자는 해주는 거고 남자는 해달라고 하는 게 기본값인 것. 이것은 부부관계를 점점 멀어지게 하는데요. 내가 해주고 싶은 여자, 내가 해줘서 여자가 행복해하는 것이 남성성을 인정받는 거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무시하고 있는 겁니다. 남성들은 성적으로 원활할 때, 그리고 왕성할 때, 내가 여성에게 만족을 줄 때 남성으로서의 굉장한 자부심을 갖게 되는데요. 그 점을 생각하지 않고 남자는 해달라고 하고 나는 해주면서 원하는 것을 얻는 것이 기본값으로 가지고 가는 어릴 때의 마인드로 계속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 관계 리스로 가는데 많은 역할을 합니다. 내가 여자기 때문에 먼저 하자고 하기 어려우신 혹시 아내분들 계신가요? 아, 많으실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굳이 하자고 하면서까지는 하고 싶지 않다라는 얘기도 상담 때 제가 많이 듣게 되는데요. 그것은 남성으로서의 그 남성성이 너는 뛰어나지 않다라고 얘기해 주는 것하고 같습니다. 나를 원하지 않는 남자, 매력적이지 않죠. 남성들도 마찬가지예요.
남편분들도 나를 원하지 않는 아내는 남자로서의 자부심을 꺾고 굳이 내가 하자고 해야 되는 대상이 될 수 없습니다. 그녀가 나를 원할 때 어, 내가 얼마나 가치 있는가에 대한 가치 검증을 받는 기분이 드는 거거든요. 아, 뭐 그런 성적인 걸로 그런 걸 느껴요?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욕구에 성욕이 들어있습니다. 밥을 안 먹으면 배가 고픈 거랑 똑같이 잠을 자지 않으면 못 견디는 것처럼 성욕이라는 것도 기본적으로 갖고 가는 인간의 본능이라는 거죠. 그런 본능적인 것을 부인당할 때 당연히 그 아내와 관계를 하고 싶지 않아집니다. 제가 상담 시 가장 많이 들었던 내용은 세 번 정도 아내에게 거절당하고는 아내 앞에서는 가 되지 않아요 라고 얘기하시는 남편분들이 가장 많았어요. 그만큼 나를 원한다는 것, 내가 해주는 형태가 아닌 내가 그 남자를 원한다고 알려주는 것이 남편에게는 굉장한 에너지를 주는 일이라는 걸 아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이 성관계의 매너리즘에 빠져 있을 때 관계 리스로 갈 확률이 높습니다. 아, 이 관계가 거기서 거기겠지라고 느끼는, 아, 빨리 하고 끝내세요 라든지 아니면 빨리 하고 잡시다 라고 얘기하는 것이 이 관계로부터 굉장히 흥미를 잃게 만드는 겁니다. 이 익숙함, 일 번부터 십 번까지가 늘 반복되는 것, 그 익숙함이 이 중년 부부를 관계 리스로 끌고 가는 것 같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은 이제 세 가지로 함축해서 말씀드렸지만 이 세 가지 외에도 씻지 않기 때문에 관계를 갖고 싶지 않다고 얘기하시는 남편분이나 아내분도 계시고요. 너무 살이 쪄서 가까이 가고 싶지 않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너무 말라서 관계할 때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디테일하게 조금 더 신경 써야 중년의 잠자리 조금 더 재미있어지지 않을까요? 성은 제가 늘상 주장하다시피 창의적이어야 합니다. 반찬을 먹을 때 똑같은 반찬 아침에 먹었던 거 저녁에만 먹어도 질리고, 며칠 똑같은 거 먹다 보면 나중에 그 음식 쳐다보고 싶지도 않거든요. 이 관계 자체도 굉장히 재밌어야 되고 의사소통이 원활해야 하는데요. 상담 사례 중에 알고 보니 남편분은 때리는 걸 좋아하는 사디스트적인 S적인 성향을 가진 남편이 있었어요. 근데 그 얘기를 결혼하고 한 십 년간 못하다가 외도를 계기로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왜 외도를 했는가에 대한 얘기를 상담을 통해서 하시고 성적인 취향에 대한 이야기를 더 허심탄회하게 함으로 해서 두 분의 관계가 급속도로 회복이 되고 한 이, 삼 년째 아무 문제 없이 잘 살아가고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성적 취향을 가졌는지를 솔직하게 얘기하는 것도 필요하고, 내가 솔직하게 얘기함으로 해서 저 사람도 본인의 성적 취향을 솔직하게 얘기해 줄 수 있는 그런 발판을 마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내랑 관계를 하기 싫은 이유에 대해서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심리적인 기저도 굉장히 많았지만 외적인 부분 때문에 하고 싶지 않다라고 얘기하시는 부분이 좀 더 많았던 것 같아요. 내가 좋아하는 이상형은 어떤 어떤 스타일인데 내 아내가 그런 스타일을 잘 하려고 하지 않는다. 꾸미면 정말 예쁜 아내인데 꾸미지 않아서 자기 성적인 욕구가 발휘되지 않는다라고 얘기했던 분들이 더 많아서요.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다 아시겠지만 시각적으로 굉장히 예민합니다. 남자분들은. 그러다 보니까 아내의 시각적인 자극 요소를 갖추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도 그냥 나 자체를 온전히 받아들여서 사랑해달라는 아내분들이 많아요. 사랑하지 않아서라기보다 외적으로 너무 끌리지 않아서가 사실은 더 많은 이유였거든요. 그러니까 아내분들 같은 경우는 외적인 어떤 요소를 조금 더 갖추려고 노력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성적인 문제를 마음의 문제로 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나를 사랑하지 않은 거 아니에요? 라든지 별로 내키지 않는다는 건데 제가 어쩌겠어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그렇지 않아요. 마음적인 부분으로 보면은 이 성적인 문제는 해결이 되지 않아요. 외적인 부분을 우리가 충분히 고려해야 된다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날씬하고 예쁘고 듬직하고 멋있는 바디를 싫어하는 남녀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죠? 모두 다 그렇게 돼야 된다는 건 아니지만 적어도 상대 배우자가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정도의 외적인 꾸밈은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요. 여러분들의 결혼 생활은 충만한 사랑과 성으로 아주 넘쳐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로 많은 의견 나눠주세요. 댓글로 소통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